아, 뭔 소리야? 왜 진호야? 한참 잘 자고 있었잖아.
아, 미안해. 뭐야, 벌써 아침이네.
아, 야, 잠깐만.
응?
그게 아니야.
왜?
학교!
아, 맞다! 늦었어! 빨리, 빨리, 애플 시간이 아니야.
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학교 뭐.
빨리, 빨리.
학교 뭐. 가방 착용.
아, 학교 늦었다.
어,
뭐야, 이 친구.
학교 늦었어.
뛰어가, 뛰어가.
진호, 화면 보여. 뭐야, 진호 어디야? 벌써
네.
근데 진호야, 멈춰봐. 그럼 너 화면 안 나온다.
그래서, 아, 혜빈이는 언제 오는 거야? 빨리 와.
혜빈이 누나야.
알겠어, 누나.
자, 빨리 가자. 빨리 와.
뭐야, 이거 새로 생겼네? 이거 뭐지?
블랙홀이야. 뭐야? 직원을 뽑는데 여기 돈이 날라오는데? 내 거야. 아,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.
근데,
학교! 우리 지각이잖아.
맞다. <laughs>
<laughs> 뭐야?
<laughs>
가자 빨리 진호야.
지금 학교 늦었어.
지각이야.
예.
야. 아, 바니 선생님 죄송합니다. 바니 선생님.
우리 반 선생님 오기 전에 사과 다 획득하자. 자, 획득해주고 이제 자, 내 자리에 앉아야지.
잠깐만, 뭐야? 나는 몰래 피자집에서 털어온 피자를 먹고 있어. 맛있겠지? 너,
나도 먹어야. 지금 급식 시간이었어.
에휴, 근데 우리 좀만 수업하고 있자. 어디 보자, 수업.
아, 안 돼, 나 피자 다 썼어.